와우, 너 완벽해 보여, 릴리. 하지만 약간의 윤곽 화장을 해주면 정말 더 돋보일 것 같은데? 이 두꺼운 붓으로 뚜렷한 선을 그릴 수 없어서 안타깝네. 맞아, 윤곽을 그리기엔 너무 푹신해. 내 분홍색 붓은? 오, 아니야. 여전히 두꺼워. 좋아, 그럼. 이 작은 브러쉬는? 우와, 여전히 너무 복슬복슬해. 짜증나. 기겁하지 마, 릴리. 간단한 팁을 알려줄게. 주위에 이런 실핀 굴러다니지? 아주 큰 브러쉬를 하나 갖고 와서 손가락으로 납작하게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잡아서 실핀으로 고정시키세요. 그렇게 고정하고 나면 두 번째 실핀을 꺼내서 이렇게 교차시키세요. 글자 X와 많이 비슷하게 보여야 해요. 직접 만들 수 있는데 왜 특별한 윤곽 브러쉬를 사러 가야 하나요? 실제로 효과가 있을까요? 백문이 불여일견이네요. 와우, 브러쉬가 이런 차이를 만들다니, 그렇죠? 이런 꿀팁에 관해서라면 조금의 상상력과 소녀다운 재능만 있으면 돼요.
들어라, 물방울이 떨어지는 조용한 소리를. 역시 뜨거운 물로 샤워하니까 기분이 좋은데? 와, 정말 좋아. 이제 수건으로 머리를 감싸고 화장 루틴을 시작해볼까? 1단계 양치질하기. 치약은 조금만 쓰라고들 하지만 난 많이 쓸수록 좋더라. 아, 상쾌한 박하향기. 어? 내 수건! 으, 치약이 다 묻었잖아. 잠깐만. 내 머리끈! 이걸로 재밌는 걸 시도해볼까? 이 팁을 위해선 먼저 수건을 반으로 접고 가위를 이용해서 대각선으로 잘라주세요. 오른쪽 부분을 옆으로 치우고 실과 바늘을 준비해서 잘린 두 부분을 꿰매주세요. 바느질을 완성하기 바로 전 머리끈 절반 정도를 끝부분에 넣으세요. 이제 이 상태로 바느질을 마무리하세요. 다 되면 남은 실을 자르세요. 이제 수건을 이렇게 열고 머리끈 쪽으로 뒤집으세요. 여기서 끝난 게 아니에요. 이 단추 보이시죠? 여기 코너 쪽에 달아주세요. 수건 한 겹에만 바느질해야 하는 걸 명심하세요. 잘했어요. 이제 확인할 시간입니다. 머리에 쓰고 윗부분을 돌린 다음 단추에 걸어주세요.
넷플릭스를 보면서 간식을 먹는 것보다 더 좋은 일은 없어요. 그쵸? 우와! 우와, 혼자 보기 아깝네. 꼭 아이스 스케이팅 하는 것 같아. 도움은 못 줄 망정, 올리비아. 이게 웬 난장판이야? 저건 뭐야? 돼지 우리에 사는 것 같아, 올리비아. 야, 너 내 말 듣기나 하는 거야? 몰라, 잔소리하지 마. 나 안 치울 거야. 피곤하단 말이야. 나도 치우기 싫어. 사실 그걸로 뭐 하려고, 엠? 이런 욕실 매트를 준비하세요. 이렇게 뒤집어서 실내용 슬리퍼 크기로 잘라주세요. 이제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그리고 슬리퍼에 붙이는 거예요. 자, 이제 바닥 청소용 슬리퍼가 완성됐어요. 이제 쓸어볼까요? 나 청소할 준비가 됐어. 네 슬리퍼도 만들었어. 청소도 그렇게 재미없는 일은 아니죠? 집안일과 운동을 한꺼번에 하는 것 같아요. 마음껏 춤을 추세요, 친구들. 좋았어. 이거 재밌는데? 이제 집안이 티끌 하나 없이 깨끗해지겠어요.
어떤 사람들에게 멀티태스킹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특히 칼을 쓸 때 말이죠. 됐다. 안 돼! 여보세요? 다행이다. 안 끊겼네? 바닥 청소를 제대로 해야겠군. 조심하자. 우리 몸의 또 다른 손가락인 코를 과소평가하지 마세요. 으악! 물속엔 안 돼! 잡았다. 아, 아슬아슬했어. 어디 핸드폰 좀 쓸 방법이 없나? 딩동댕! 이 헤어밴드로 핸드폰을 고정할 수 있겠어. 그냥 머리에 헤어밴드를 쓰기만 하면 돼요. 아, 귀여워라. 친구에게 전화를 걸고 핸드폰을 고무줄에 끼우면 됩니다. 웃겨 보일 순 있지만 손은 자유롭게 쓸 수 있잖아요. 케빈, 꽤 똑똑하군요.
안 돼, 문 뒤에 있는 거야? 휴, 다행이다. 이 영화 정말 미쳤어. 오늘 만나는 거 완전 깜빡했다. 준비해야겠다. 으악! 왜 이걸 아직도 들고 있지? 머리부터 해결해야겠다. 말리려면 한참 걸릴 텐데. 문자 보내면서 말려야겠다. 양치도 해야지. 으액, 여보세요? 아휴, 내 머리숱. 이 프링글스 캔을 사용할 수 있을까? 이런 통을 버리지 말고 새로운 것으로 변신시켜보세요. 먼저 반으로 잘라야 합니다. 컬러풀한 종이로 감싸주세요. 저흰 주황색을 골랐어요. 이제 두 개의 흡입컵을 붙여주세요. 글루건이 제일 좋아요. 다 마르면 완성이에요. 프링글스 통이 오늘 내 목숨을 구해줄 거야. 이게 바로 핸즈프리 헤어스타일링이죠. 진작 생각하지 못했다니 아깝네. 입에 머리카락 들어갈 일도 없고 모델처럼 보이는 것 같기도 하네. 머리가 완전 근사한걸? 빨리 가야겠다. 간식과 영화는 떼어낼 수 없는 단짝입니다. 둘 중 하나라도 빠지면 섭섭하죠. 벌써 과자를 다 먹은 거야? 과자가 끝없이 나오는 그릇이 있으면 좋겠어. 그렇다면 정말 멋질 텐데요. 짭짤한 과자에 바닐라 케이크? 당연히 콜라까지요. 누가 부엌에 가서 과자를 더 가져오게 될까요? 가위바위보! 아휴, 진짜 배고프긴 하다. 이걸 다 한 번에 가져갈 수 있을까? 이제 케이크만 다시 정리해볼까? 콜라는 여기, 과자는 이 팔 아래에. 으악! 좀, 케빈! <laughs> 케빈! 너무 웃겨. 다시 한번 해봐야겠다. 자, 아직까진 괜찮아? 이제 케이크다. 됐어, 포기야. 뭐 방법이 있을 텐데. 알았다.
플라스틱 덮개 가운데 구멍을 내주세요. 2리터 콜라병이 있었죠? 뚜껑을 뒤집어 병에 꽂아주세요. 그 위에 과자를 넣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만의 휴대용 과자 그릇이 완성됐습니다. 과자, 크래커, 무엇이든 넣을 수 있어요. 정말 아름답지 않나요? 콜라 마시고 싶은 분? 빨대만 넣어주세요. 오늘 간식 제대로 한번 먹어보자고. 케이크도 잊지 마세요. 난 정말 천재인가 봐. 우와, 먹을 거 엄청 많다. 이거 네가 혼자 생각해낸 거야? 응. 별거 아니야.